사람은 다 시공간의 제약을 받습니다. 어, 우리는 이십일 세기에, 이십 세기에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가 이제 조선시대에 태어난 게 아니고 신라시대나 백제시대에 태어난 게 아니고 또 우리가 저 아프리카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고 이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이제 시공간의 제약을 받으면서 삽니다. 예수님은 어떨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되기 전부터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으니 시간과 공간에 이제 제약을 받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땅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것도 어린 아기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중요한 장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이 베들레헴하고 그 다음에 나사렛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은 예수님이 태어난 장소였죠. 그죠? 요셉과 마리아가 나사렛에서 살다가 거기서 혼인하기로 언약을 맺고 약속을 맺었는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제, 어, 마리아에게 임신하게 하셨고, 그래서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뱃속에 가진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베들레헴으로 내려왔어요. 빌라도, 그 당시, 아니 빌라도가 아니고 이제 가이사 총독이 이제 호적령을 내려가지고 결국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내려왔죠. 그리고 거기서 아기 예수를 낳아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아기 예수를 낳고 난 다음에 바로 그들은 나사렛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베들레헴에서 머물던 중에 그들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집트로 이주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헤롯 대왕이 두 살 아래 어린 아기들을 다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도망갑니다. 아기 예수를 데리고 이집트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집트에 들어가서 조금 살다가 거기서 헤롯 이제 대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이 다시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어린 아기 예수를 데리고 이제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그들은 돌아오면서 어디로 들어갑니까? 나사렛으로 가죠. 그죠? 나사렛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사렛에서 지내게 되었고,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서른 살까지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까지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있어서 중요한 두 개의 장소, 하나는 베들레헴, 예수님이 태어난 장소 베들레헴, 그리고 하나는 나사렛, 성장하신 장소 바로 나사렛. 이 두 개가 아주 중요한 장소였던 것을 지난 시간에 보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일컬어서 말할 때는 나사렛 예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나사렛 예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부터 가장 오랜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장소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어디가 나오죠? 요단강이 나옵니다. 요단강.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십니다. 구 절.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래서 이제 장소 보면 요단강이라고 하는 장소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단강은 굉장히 길어요. 우리가 한강 그럴 때, 한강 그럴 때 한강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저 인천까지. 서울에 있는 한강도 한강이고, 그 다음에 저 위에 올라가면 이제, 저 위에 올라가면 이제 상류층에 있는 한강도 한강입니다. 그죠? 한강. 그래서 이 한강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길듯이 요단강이 엄청나게 길어요. 요단강이 엄청나게 깁니다. 잠깐 보면요. 자, 봅시다. 여기 옆에 지도를 보시면, 옆에 지도죠, 그죠? 옆에 지도. 자, 이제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요단강이 어디서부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내려갑니다. 여기서부터 쭉 내려갑니다. 이게 이제 갈릴리 바다고요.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올라오니 헬몬산이 여기 있습니다. 헬몬산이 여기 있고 헬몬산에서부터 요단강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쭉 내려갑니다. 여기까지를 상부 요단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다시 또 물이 내려갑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이 사해죠, 사해. 사해까지. 이걸 하부 요단강이라고 합니다. 상부 요단강, 그 다음에 여기를 하부 요단강. 엄청나게 길어요. 얼마나 길까요? 백삼십 킬로미터예요. 몇 킬로라고요? 백삼십 킬로미터. 백삼십 킬로미터면 어디서, 어디쯤 되죠? 여기서부터 천안까지 됩니다. 천안까지. 엄청나게 길죠. 이 상부 요단강, 하부 요단강을 합쳐서 이제 백삼십 킬로미터 되는 거리입니다. 헬몬산에 있는 이 단이라고 하는 곳에서, 단. 단이라고 하는 곳에서 헬몬산에서 녹은 물이, 헬몬산에 눈이 쌓여 있잖아요. 그 눈이 쌓여 있는 물이 녹으면서 이 헬몬산은 사시사철 눈이 있어요. 여름에도 눈이 있어요. 여름에도 눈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시사철 눈이 있는데 그 헬, 헬몬산에 있는 이제 눈이 녹아가지고 단에서 헬몬산에 내려오다 보면 이 단이라고 하는 곳에 이 샘들이 있어요. 그 샘들에서 물이 솟아나요. 땅에서 물이 솟아납니다. 땅에서 물이 솟아나서 솟아난 물이 시작돼요. 요단강이 시작됩니다. 이 단에서 시작돼가지고 이제 이게 갈릴리 호수 쪽으로 쭉 내려옵니다. 내려와요. 그리고 갈릴리 호수에서 이제 물이 그 다음에 다시 벗어나서 또 사해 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꾸불꾸불하면 이게 직선거리가 백삼십 킬로미터죠. 이게 꾸불꾸불한 것까지 다 계산하면 삼백 킬로미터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먼 거리죠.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여러분, 요단강은 근데 한강처럼 크진 않아요. 한강은 이제 이게 한강의 다리, 다리가 보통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됩니다. 어? 한강의 다리는 다리 올라가서 이제 차가 갈, 가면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거리가. 그런데 요단강은, 요단강은 이 거리가요, 거리가 아주 긴 데가, 긴 데가 한 백 미터, 긴 데가 백 미터, 아니면 한 오십 미터, 뭐 한 삼십 미터, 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물이 넘칠 때는, 물이 넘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이 건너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물이 아, 없을 때는 사람들이 이제 물이 찰랑찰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와봐야 여기쯤까지 오니까, 여기쯤까지 오니까 그냥 건너갈 수도 있습니다. 건너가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단강이 그렇게 깊지는 않아요. 깊지는 않습니다. 뭐 이렇게 물이 많을 때는 찰랑 넘치기 때문에 건너가지 못하고, 그 다음에 물이 없을 때는 그냥 건너갈 수 있는 무슨 물? 시냇물 정도, 시냇물 정도 됩니다. 바로 이것을 요단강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단강. 요단강. 상부 요단강, 하부 요단강. 그래서 이 요단강의, 요단강의 강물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는 식수원도 되고, 농사 짓는 이제 농사물도 됩니다. 농사물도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요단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신 장소가 어디라고요? 요단강이라는 겁니다. 요단강. 요단강. 그러면 예수님이 도대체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셨으면 어디서 세례 받았을까? 어디서 세례 받았을까? 그래서 이제 최근에 와서 이제 요단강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이스라엘 나라는 여기 요단강을 기점으로 해서 요단강이 사, 상부 요단강이 있고 하부 요단강이 있잖아요. 요단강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 여기 요단강 이쪽을 이스라엘이라고 하고, 이쪽을 이스라엘이라고 하고, 그래서 요단강 동쪽을 어디로 갑니까? 요새 요르단이라고 하죠. 요르단. 요르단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십오 년에 유네스코에다가, 유네스코에다가 예수님 세례 받으신 장소 이래가지고 뭡니까? 유네스코에다가 국제 그 유산물, 어? 국제 뭐 이렇게 무슨 뭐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뭐 이것처럼 이 국제 무슨 이제 기념 장소, 장소로 이제 신청을 했는데 어디서가 신청을 했을까? 이스라엘이 신청을 했을까요? 요르단에서 신청을 했을까요? 요르단에서 신청을 했어요. 요르단에서. 이스라엘이 신청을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천십오 년에 신청을 해가지고 지정이 됐어요. 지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어, 그럼 어디냐? 바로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장소는 요단강이긴 요단강인데, 요단강이긴 요단강인데, 요단강 서쪽에 있는 요단강이 아니고, 요단강을 기준하면 요단강 서쪽이 아니고 요단강 동쪽이다. 동쪽이다. 그럼 어디쯤이냐? 여기가 여리고가 있거든요. 여기가 여리고가 있는데, 여기가 여리고, 여리고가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은 여기 있고, 그런데 여리, 여리고가 여기 있는데 건너가서 바로 여기서 세례 받으신 걸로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하부 요단강이죠. 쭉 보시면 이제 요단강이 요단강인데 하부 요단강 쪽으로 내려와서 여리고 가까이에 있는 이제 사해 가까이에 있는 쪽에서 건너가서 동쪽, 동쪽 이제, 어, 요르단, 요르단 지역에서 이제 세례를 이제 받으셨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제가 이제 이천십오 년인가 이천십칠 년에 이제 이스라엘을 갔다 왔잖아요. 이스라엘 갔을 때는 어, 세례, 요다, 요, 요, 요르단에 못 넘어갔어요. 이스라엘 땅에서만 지냈기 때문에 강 건너서 동쪽 요르단 국가는 못, 못 갔어요. 요르단 국가는 못 갔어요. 못 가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이제 좀 더 올라와서, 좀 더 올라와서 아마 여기쯤, 여기쯤, 여기, 여기, 여기쯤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셨다 이렇게 추정을 그때는 하더라고요. 그때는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이게 요르단 국가하고 국가에서 찾아내 가지고 이제 여기가 세례 받으신 장소다 이래 가지고 그들이 요르단 국가에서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뭐가 있냐? 이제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곳이, 곳을 이제 베다니아라고 해서 베다니아, 베다니라고. 베다니라고 얘기한 말이 나옵니다. 베다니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베다니가 이스라엘 나라의 동, 예루살렘 근처에 베다니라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요단강 근처에 베다니라는 곳이 있는데 이 베다니라고 하는 곳이 요단강 동쪽에 있는 지역으로 이제 보여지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여기서 이제 세례를 받았을까? 세례 요한이 여기서 왜 여기서 세례를 줬을까? 줬을까? 거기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요. 어디로? 요르단하고 이스라엘하고 많이 건너다니는 장소예요. 이게 옛날에, 옛날에 이제 여호수아가 사람들을 이끌고, 예, 예수, 여호수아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 장소예요. 그 장소예요. 응? 그 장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에요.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에요. 지금도 거기에 뭐가 있어요? 국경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요르단을 건너가려고 하면 거기서 이제 뭡니까? 검문소가 있어요. 검문소. 그래서 이 검문소가 있는 곳, 다리가 있는 곳, 그래서 추정을 해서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니까 거기서 이제 사례를 이제 세례를 이제 주시, 준 것으로, 요한이 세례를 준 것으로 추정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가 나이가 몇 살쯤 됐을까요? 서른 살쯤 됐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육 개월 먼저 나와서 전도 활동을 시작을 했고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전도 활동을 하니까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이제 세례를 받으려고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중에 한 사람으로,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데 예수님은 그 중에 한 사람으로 세례를 받으신 겁니다. 예수님이 세례 받으러 가자, 세례 받으러 가자 세례 요한이 오히려 내가 세례 받아야 된다고, 어? 내가 오히려 세례 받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셨죠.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허락해라. 그래서 나에게 세례를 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게 됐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자청해서 세례를 받으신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올 때 십 절 물에서 올라올 때 보니까 하늘이 갈라지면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셨는데 십일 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셨다고 그랬어요. 여기 보면 이제 아주 중요한 장면이 있어요. 그죠? 뭐죠? 예수, 세례는 누가 받았죠? 예수님이 받으셨죠. 세례는 예수님이 받았어요. 그 다음에 목소리는 누가 했어요? 목소리가 누가 울렸죠? 성부 하나님께서 목소리를 이야기를 하셨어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래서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자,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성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 다음에 십 절에 보니까 뭐였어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셨다. 그래서 자기에게 내려오셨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비둘기처럼 내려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한꺼번에 동시에 등장하는 걸 봅니다. 동시에 등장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삼위일체다 그럴 때 그 삼위일체는 한 분이라는 걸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단일신. 하나님은 한 분이다 그럴 때 그 하나님은 한 분이기 때문에 성부가 성자고 성자가 성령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여기 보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각각 있습니다. 그죠? 성부께서 말씀하시고 성자께서 세례받으시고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내려오셨습니다. 그러면 삼위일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같은 분은 아닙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다른 인격을 가지고 계세요. 다른 인격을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일체라고 할 때는 뭐, 뭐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동등한 지위와 동등한 영광과 동등한 존귀를 가지고 있는 한 분이시다 그 말이에요. 한 분이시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의 뜻입니다. 잘못하면 우리가 이제 어, 오해해서 어, 그냥 하나라마 하나, 삼위일체 할 때 일체, 그 하나를 강조를 해가지고 하나님은 한 분이다, 숫자상으로도 한 분이다 이렇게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따로따로 있죠. 성, 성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리고 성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비둘기같이 내려오셨습니다.
자, 놀라운 일이죠. 자, 이 장면을 누가 목격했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목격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 십 절에 보니까 물에서 올라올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누가 봤어요? 누가 봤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봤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자기가 세례받고 올라오는데 뭐예요? 성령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장면을 주님, 예수님께서 보셨다는 거죠. 그 목소리는 누가 들었어요? 성령, 예수님께서 들으신 거죠. 그죠? 예수님께서 들으셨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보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신 거죠. 그러면 세례 요한은요? 세례 요한은 뭘 봤을까요? 세례 요한은 아무것도 못 봤을까요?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에 보면, 일 장에 보면, 요한복음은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장면을 요한도 목격한 걸 볼 수 있어요. 요한도. 요한도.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그런 말을 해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요한이 이야기하는 거죠. 요한이. 내가 봤는데 내가 보니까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예수님 위에 머물렀더라. 그래서 이제 요한이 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장면을 보고 난 다음에 요한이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분이 바로 메시아다. 이분이 곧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사람들에게 선포를 한 거예요. 이분이 바로 메시아이시고 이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시다라고 사람들에게 증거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럼 세례 요한은 목소리는 들었을까요? 성부 하나님의 목소리. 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 말씀을 요한은 들었을까요? 목소리는 듣지 못했어요. 목소리는 오직 예수님만 들으신 거예요. 예수님만 들으시고 세례 요한은 다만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장면을 목격을 한 것입니다. 어쨌든 예수님이 이 세례, 이 세례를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들은 거예요. 세례를 받으신 것도 중요하지만, 세례 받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세례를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하나 확인하신 겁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은 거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는 말씀을 들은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들으시면서 예수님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어? 내가 신의 아들이다. 이런 확신을 갖게 된 겁니다. 물론 예수님은 이미 열두 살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을 때 유월절에 올라갔잖아요. 부모님과 함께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이제 유월절을 마치고 내려갈 때 예수님은 안 내려가죠. 예수님 혼자서 이제 성전에서 머물러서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셨죠. 그의 육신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를 찾아서 찾아서 헤매고 다니다가 이제 성전에 와서 예수를 열두 살 된 예수를 만났잖아요. 그럴 때 왜 같이 안 내려갔냐? 그럴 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십니까? 그래서 이제 내 아버지 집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때 분명히 예수님은 그의 마음속에 이 성전이 하나님의 집이고 이 성전에 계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이것을 확신하셨어요. 그죠? 확신하셨죠. 하지만 여러분, 이 확신은 예수님 자신의 내적인 확신이었고 이 삼십, 삼십 살에 세례 받으실 때 하신 이 말씀은 뭐예요? 내적인 확신이 아니고 뭐예요? 외적인. 외적인 확신이죠. 이거 우리가 이제 소명 그럴 때 부르심이라고 말할 때 뭐예요? 내적인 소명이 있고 외적인 소명이 있잖아요. 그죠? 내적인 소명은 뭐죠? 아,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게 내적인 소명이죠. 그죠? 외적인 소명은 뭡니까? 아, 네가 하나님 부르심 받았다. 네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하기를 바란다. 뭐 이런 거죠. 이, 이게 외적인 소명이죠. 여러분, 이 두 개의 소명, 내적인 소명과 외적인 소명이 같이 있어야만 여러분 목사가 될 수 있습니다. 목사, 우리가 이제 신학교 들어갈 때 신학교 원서를 냅니다. 너 왜 왔어? 저는 목사님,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왜 목사가 되고 싶어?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제 마음속에 선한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열정이 생겨났습니다. 자, 이것이 내적인 소명입니다. 내적인 소명. 응? 어떤 사람이 저에게 추천서 써달라고 왔어요. 추천서 써달라고 왔어요. 아, 내가, 내가 신학교 가고 싶어요. 목사가 되고 싶어요. 어, 그래서 제가 저에게 추천서를 써주세요. 왜 신학교 가려고 합니까? 네, 제가 전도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자가 되고 싶어요. 추천서를 써주세요. 이게 내적인 소명이죠. 그러면 외적인 소명은 뭡니까? 보니까, 목사님이 보니까, 아, 저 사람은 목사가 되면 괜찮을 것 같아. 저 사람 참 성실하고 그 다음에 목사로서 자격이 충분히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기쁜 마음으로 내가 추천서를 써줄게. 네가 목사가 돼봐. 이래가지고 추천서를 써주는 걸 외적인 소명이라고 해요. 외적인 소명. 그죠? 그럼 여러분, 어떤 사람이 아까 말했잖아요. 저에게 추천서 써달라고 왔어요. 제가 추천서를 써줬을까요? 안 써줬을까요? 추천서를 안 써줬어요. 안 써줬어요. 왜요? 제가 보니까 저분은 목사님이 돼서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 아직은 목사님이 돼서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 좀 더 하나님 안에서 연단받고 훈련받아야 돼요. 그래서 추천서를 못 써줬어요. 미안하지만 헌금도 갖고 왔는데 결국 추천서를 못 써줬어요. 여러분, 이게 내적인 소명과 외적인 소명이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적인 소명과 외적인 소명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할까요? 뭐가 더 중요할까요? 외적인 소명이 중요할까요? 내적인 소명이 더 중요할까요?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얘기할 거예요. 아, 당연히 내적인 소명이 더 중요하지요. 내적인 소명이 더 중요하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뭐가 더 중요합니까?
외적인, 외부적인 부르심, 외부적인 콜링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 이 외부적인 부르심은 확실한 거예요. 확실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우리 이제 스펄전이라는 분이 있어요. 스펄전이라는 분은 설교자예요. 근데 이 스펄전은 열여섯 살 때부터 신학교를 다니지 않고 설교를 시작을 했어요. 스펄전의 할아버지가 목사님이고요. 스펄전의 아버지가 목사님이세요. 그런데 스펄전은 신학교를 다니지 않았어요. 그냥, 그냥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 책, 할아버지 책장에 있는 책들을 다 읽었어요. 다 읽었어요. 응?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책을 열심히 읽었어요. 그런데 스펄전한테 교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한 거야. 야, 열여섯 살 됐는데 스펄전한테, 야, 스펄전, 네가 한번 설교해봐. 네가 한번 설교해봐. 그랬어. 그래서 스펄전이 그때 설교를 시작을 했어요. 스펄전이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내가 왜 내적인 소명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내가 설교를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내가 설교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그냥 성도님들이, 그 교회에 나오는 성도님들이 야, 네가, 네가 보니까 네가 설교를 하면 하나님께서 참 쓰임 쓰일 것 같아. 네가 한번 설교해봐. 이래가지고 설교를 시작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설교의 황태자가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적인 소명도 있고 외적인 소명도 있지만 외적인 소명이 훨씬 더 중요해요. 예수님은 서른 살 때 외적인 소명을 공식적으로 이제 부른 거죠. 세례와 함께 이제 뭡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신 말씀을 통해서 그가 이제 공로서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거지요. 공식적으로 인정한 겁니다. 모든 사람 앞에서 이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이제 메시아다. 이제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거라 하는 이제 부르심을 받게 된 겁니다. 여러분, 맞아요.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 요단강에서의 세례 받으심은 그런 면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식적인 사역을 공식적으로 시작한 겁니다. 시작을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세례를 왜 받으셨을까요? 아까 말했죠. 세례 받으실 필요가 없다고요. 원래 요한의 세례는 죄를 지은 사람만, 죄인만 세례 받습니다. 죄를 회개하면서 세례를 받아요. 그래서 요한의 세례를 회개의 세례라고 해요. 회개의 세례. 회개가 뭐죠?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나의 삶을 돌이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회개의 세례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잖아요. 죄인이 아니기 때문에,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세례 받으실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 받았어요. 죄가 없는데 세례 받으신 거지요.
여러분, 세례 받으실 때 어떻게 받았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쭉 한 사람씩 줄을 쫙 서가지고 세례 요한한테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세례를 받습니다. 한 사람 받고 나면 또 다른 사람 오고 다른 사람 오고 이렇게 쭉 줄 서가지고 세례를 받잖아요. 그럼 예수님도 세례 받으려고 어떻게 해야죠? 줄 서야 되겠죠. 사람들과 함께 줄을 쭉 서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사람들은 생각할 거 아니에요. 아, 저 사람들이나 저 예수나 똑같은 죄인이구나. 여러분, 영락없이 죄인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줄 서서 세례받기 때문에 예수님도 세례받으시려고 줄 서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영락없이 사람들에 의해서는 죄인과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 앞에 왔어요. 세례 요한 앞에 왔어요. 세례 요한이 딱 보니까 아, 이분은 세례 받으실 필요가 없는 거야. 다른 사람은 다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세례 받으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세례를 오히려 받아야 되겠습니다. 당신은 세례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 말씀하셨죠? 허락하라. 이렇게 허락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라. 그래서 요한이 결국 예수의 말씀을 듣고 세례를 이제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것은 뭘 뜻할까요? 죄인들과 동일한 자리에 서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십니다. 그는 무죄하십니다. 그런데 죄가 없으셔서 세례받을 치가, 세례받을 필요가 없는데 주님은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은 자기가 죄인들과 동일시하여서 자기를 죄인의 자리에 서시는 겁니다. 물로 세례받으실 때 물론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독생자로, 구원받은 왕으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기도 하셨지만, 그러나 동시에 주님은 내가 서는 자리에, 죄인의 자리에 자청하여 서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로부터 죄인과 똑같은 취급을 받으시면서 주님 세례 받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죄인의 자리에 서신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세례받을 때 성령께서 오셨고 너는 내 아들이라 하는 성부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와 다른 점이죠. 하지만 동시에 그는 다른 분이지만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세례받으신 자리에 서서 그는 우리와 동일한 자리를 가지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 틈에 줄 서서 기다리는 예수님을 누가 하나님의 아들로 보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세례받으셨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줄 서서 동일하게 죄인으로 인정받고 또 죄인으로 손가락질 받는 자리에 서서 세례 받으시면서 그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사람이 되셨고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셨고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십자, 대속의 십자가를 지셨는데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은 바로 우리의, 우리와 같은 자리에 같은 죄인의 자리에 서셨어요. 참으로 우리가 주님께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을 이제 맞이하면서 우리와 똑같은 자리에 서신 예수님, 죄인 취급 받으면서 우리와 똑같은 자리에 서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사람들은 어릴 때 살았던 사람들은 자기가 크고 나면 자기가 힘들었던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리고 자기가 자랐던 것을 창피하다고 사람들에게 얘기를 안 해요. 사람들이 무시할까 봐 어, 잊어버리고 살아요. 응? 잊어버리고 살아요. 그리고 저 사람들하고 가까이 지내려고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하고 동일한 자리에 서서, 우리하고 동일한 위치에 서서 세례받으시면서 죄인 취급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욕을 했고 비난했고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비난과 무시를 다 받으시면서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셨습니다. 참으로 주님 찬양합니다. 이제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하고 동일한 자리에 서셔서 우리와 동일한 고난을 받으시고 그리고 동일한 죄인 취급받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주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한 주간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